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남대학교 작년에 졸업하고 문경새재 씨름단에 어, 입단하게 된 이현승입니다. 오늘 이곳에서의 생활 네, 브이로그 한번 어, 찍어볼 건데요. 네, 가시죠. 아, 오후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동계훈련 시작되고 나서 좀 정신 이상이 보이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님입니다. 오늘 운동 뭐 하죠, 형?
타이요.
타이요? 오늘도요? <laughs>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laughs> 네, 형들이 다 앓고만 있네요. 지금 시작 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날씨가 영하 십칠 도예요, 지금. 어.
아, 이 느낌이야.
우리 씨름단에서 나이가 제일 많으신 이동희 삼촌.
야, 이동이라.
김동희 삼촌.
실수다, 실수.
김... 김동희 삼촌. 아, 날씨가 추워서 입이 얼어서요.
오, 힘쓰는 게 좀 다른데? 아, 역시 이재석 선수. 잘 땡기네요. 아.
네, 이제 타이어 다 땡기고 뛰러 갑니다. 영하 십칠 도인데. <laughs> 원래는 산을 뛰어야 되는데 어제 눈이 많이 와서 산이, 산길이 다 얼었어요. 그래서 네, 간단히 숙소 앞에 여기 조깅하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요. 아, 다 뛰었다. 오, 운동 끝. 이 카메라 좀 봐줘요. 아, 아, 오늘 저녁, 저녁 뭐 먹지, 형? 아, 여기는 저희 숙소 주방입니다. 아직 밥 해주는 어머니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끼니를 때워야 돼요, 지금. 오늘 어떤 요리를 해주실 거죠?
아, 오늘은 미트볼.
아, 미트볼.
단백질 플러스 지방.
네. 아,
골고루 영양분 섭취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맛있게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녁은 네, 이 사골 곰탕, 그 엄마가 챙겨준 엄마 반찬, 햇반, 그 단백질로 참치를 먹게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볼은 잘 돼가요?
비주얼은 좋죠?
오, 집에서 갖고 온 거야?
우리 엄마가
나 나눠주는 거야?
같이 먹으려고.
어, 역시 형밖에 없다. 와, 우리끼리 먹어도 이렇게 잘 차려 먹죠? 네, 오늘 저녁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으러 뿅. 아, 이제 밥 다 먹고 이제 저녁에 개인 헬스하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네, 숙소 복도. 여기가 원래 폐교됐던 곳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렇게 숙소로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그 전에는 그 공동묘지 부지였더라고요. 네, 형들이 작년에 여기가 만들어지고 여기 들어와서 생활하게 됐을 때 뭐 몇몇 형들은 귀신도 네, 봤었다 그러고, 네, 특히 여, 여기 여기 회의실, 이 회의실에 지니가 있어요. 지니. 인공지능 그 스피커 지니가 있는데, 어, 그 한 번은 형들이 여기서 놀다가 여기서 남자, 목- 여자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그 남자 목소리가 한번 나와가지고 아직까지도 여기 아무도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티비도 큰 거 있는데 한번 지니 한번 불러볼까요? 진이야? 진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네, 다행이네요. 네. 네, 헬스하러 가볼게요.
운동은 다 하셨나요?
턱걸이 남았어요.
좀 보여주시죠. 어, 어, 땅에 다리 닿는 것 같은데?
네, 오늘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오늘 날씨가 유독 추웠는데 이게 촬영하면서 훈련을 진행하니까 재밌게 잘 했네요. 어, 오늘 준비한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네, 앞으로 시합장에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안녕.